안녕하세요. 꿀먹는 토끼입니다. 오늘은 이 마카롱 투명 치즈 슬라임을 만져볼 거예요. 짜라라라 이렇게 생겼고요. 제가 엄청 이렇게 재밌게 노는 방법 알려드릴까요? 먼저 잠시만요. 잠시만요. 기다려주세요. 으차. 이렇게 해주시고 막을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 이렇게 막을 여기에다 감싸주세요. 가만히 이렇게 막이 생겼죠? 이렇게요. 가만히 이렇게 따라라라라라라라 뻑 될 것 같았죠? 근데 그냥 공기 소리밖에 안 납니다. 와, 이렇게 벗겨지는 재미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이걸 전체 감싸주면 더 벗기는 재미가 있어요. 그러면은 안녕, 안녕, 꿀먹는 토끼 하이.